음, 아니다. 밥집이 많거나 그러지도 않은 것 같다. 이게 이 층에 있다는 얘기 아니야? 이 층, 삼 층.
음, 음, 음. 그래서 지하 일 층.
지금 우리가 여기 있다는 거고.
어, 지하, 지금 여기가 지하 일 층.
음,
이거고, 지하 일 층에는 이제 이런 것들이 있다.
음, 음, 가보자.
어. 네, 뭐 이 층, 삼 층에는 이 허거나 이런, 이런 게, 어, 티지아이 프라이데이가 삼 층에 있군요.
음.
그런 게 있고, 이런 거는 파스타, 이런 것들은 육, 칠 층에 이제 이런 것들이 있고, 여기 칠 층에도 음식점이 많구나.
칠 층, 팔 층에 음식점이 많네.
어, 칠 층이 푸드 그거구나.
음. 근데 쉽게 먹는 푸드코트는 없네.
나는 여기 이게 다인 거고, 지하 일 층, 여기가. 피자도 있고, 뭐 이런 거 있고, 스시 있고, 이런 거. 지하 일 층에 있고. 여기 돌면 있는 것 같아.
가보자.
이쪽으로 해서, 여기 교촌에 줄 선 거야?
음, 음.
이렇게 유명한 줄 서서 먹을 정도인 거야?
그러면지 뭐.
신기하네.
이백오십 원 정도면 좀 비싸겠다. 어, 사람이 너무 많다.
어, 그러다. 밥도둑, 밥도둑이래. 밥도둑 먹을까? 푸짐하게 보인다, 야. 여기 이런 갈비탕 있는데요. <laughs> 갈비설렁탕. 뜨끈하게. 천 원 있으니까 두 개 먹으면 되게 밥 뜨끈하게 국밥 먹을 수 있겠다.
근데 그런 거 있잖아.
여기 이름이 뭐야?
라이스 바야?
여기 이런 거 맛있어 보인다.
저기 못 먹을 것 같은데?
이거는 핫팟 이런 건가? 아까 번역을 해야 돼.
그냥 일단 돌아봅시다.
어, 여기 야, 한국 사람 몇 명이나 있을까?
여기에? 있을 것 같아. 한국, 한국 식당이 있어서. 그리고 지금은 사람을 구분을 못 해가지고.
와, 여기 엄청 크다.
어.
어, 이런 것도 왠지 맛있어 보여.
맛있어 보여?
서로를 짬짬, 짬짬 맛있는 라면.
여긴 약간 뭐라 그러나? 마트?
어, 여기도 백화점 마트.
어. 카페. 어. 여기는 군고구마.
와, 카페이긴 한데 피자, 스테이크, 뭐 파스타 이런 거 파네.
어, 이것도 파나 본데?
다 다른 가게인데.
어.
아, 아니다, 여기다. 카페 크레, 크레이지.
음.
그렇다고 뭐 커피를 파는 카페는 아니네. 이탈리안 레스토랑 같은 느낌인데.
음.
여기는 딤섬이다.
음.
여기는 김딤섬. 어, 김딤섬? 이런 데도 괜찮아 보이는데? 딤섬?
저기 먹고 싶으면 들어가고.
자기 뭐 걸로 가자.
나?
어, 나 어제는 내가 골랐잖아.
어, 일단 돌아보자. 아직 다 못 봤어.
그럼 여기도 엄청 큰데?
웨이팅이 있어. 하이타운이야. 와, 어디 가나 웨이팅이야.
오늘 주말이라서 주말에 백화점에서 기본 뭔가 맛집 그런 건 하나 봐.
어,
그래서
어.
여기는 라면이네. 라멘. 데판야끼.
데판야끼 우리나라 음식이야?
아닌데? 아니, 아니야, 이러면 카렌이야, 카렌. 코리아가 아니라 카렌. 가게 이름이.
어,
카렌 데판야끼.
어, 맛있겠다. 한 이거는 기본 십만 원 때려야 되겠다.
근데 우, 우리에겐 천 원이, 천 원이 생겨서 먹어.
어? 응.
먹고 싶으면 먹어.
음.
먹고 싶으면 먹어.
아니, 근데 저런 건 우리나라 가서 먹고 싶어. 한 십만 원 내고. 여기는 향신료가 우리가 잘 못 먹는 향신료가,
어, 여기가 서울 코리아 키친이니까 김치찌개 육개장.
어, 근데 다 점원들이 뷰티가 좋은데?
여긴 치킨, 닭강정.
아, 여기가 푸드코트네.
어, 여기 가운데가 푸드코트. 외곽으로는 식품 거고.
어,
약간 이런 덮밥 라면 뭐 이런 여기
음.
주식 앞에. 어, 여기도 그냥 여기
와, 엄청 크게 나온다.
오므라이스, 오므라이스에 덮밥 이런 거네.
어, 저번에 시킨 거 이건 맛있다.
어, 아, 치킨 닭다리 올라간 거.
음,
되게 괜찮- 야, 오히려 거기보다 잘 나오는 것 같다, 어제.
음,
그지? 어, 여기도 철판 그런 거다.
음,
그지?
음,
철판 소고기? 요거는 괜찮은데?
음.
어, 뭔가
어, 너무 많아졌어.
결정장애에 빠지지.
음.
자기가 골라. 그래서 어제 내가 골랐어. 어, 여기 한국 요리 또 있어.
와, 순두부찌개. 줄 서서 포토존 순두부찌개.
와, 생각보다 잘 나온다.
그치? 생각보다 어, 짜장면도 있고, 순두부도 있고, 뭐. 한정식 부엌. 이름이 부엌이야. 가게 이름이. 여기 우동이다. 어제 여기 같은 건가 보다.
어, 어, 어,
우동. 예, 이거 뭐야? 십이 분이야?
어?
아, 십이 분이라고 써있는 것 같은데.
어, 오,
가게 이름이. 개인용 핫팟 그런 건가 보다. 일 인용 핫팟 아예 뜨끈하게 요렇게.
어. 마음에 들어?
모르겠어.
어, 일 번.
너무 종류가 많고 여기. 회전초밥.
응, 이건 팩. 아까 그 소스로 나오는 게 일 번.
소스? 어떤 거?
아니, 아니야. 솥, 솥. 좀 전에 왔던.
아, 지금 핫팟 같은 거?
어, 걔가 일 번이야. 어, 이거는 일본식 라면 팩스.
라멘? 우와. 여기 뭔가, 여기 어마무시하게 큰 인데? 여기 그냥 noodle. Spicy noodle이래.
아, 이거는 월세 우리 먹었던 그런 건가 보다.
어, 어, 그렇군.
어, 맞아, 맞아. 똑같은.
어제 그거 반찬 떠서 한 종류가 어, 어제랑 똑같이 비슷하네.
어, 어, 비슷해. 어, 비슷비슷해. 이십일. 이거는 치킨? 치킨 팩. 아, 여기 손 씻는데. 어, 이쪽으로는 가게가 없다.
아,
와.
정신이 없다.
그러니까 이걸 찍었어야 되는데 안타깝다. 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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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해보도 돼, 지금.
다음에 잘해봅시다. 어, 일단 시킨 거는 이거, 어, 이거, 이거.
백육십사. 어, 파파, 어허. Here.
Thank you.
그치?
아, 입구라서. 여기는 사람이 좀 덜 다닐 것 같잖아. 저기 앉아? 어. 그리고 우리 옆에, 옆에 이쪽이 일어날 것 같아. 오, 깜짝 놀랐다. 응, 이게 이쁘다.
여기, 저기 보인다, 여기서 이쪽에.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지나다니겠다.
어.
어, 이렇게 동그랗게 생겼나, 이쪽은.
어.
저쪽 건물은 그냥 일자형 건물인데 이쪽 건너오면 이렇게. 이건 충전이 아닌가 본데? 그지? 아, 코인 있구나. 터치 스크린. Pay ticket. 아, 이거는 역을, 아, 충전하는 게 아니라 이거 사는 거구나. 그지? 아, 그래서 이게 없을 경우, 이거는 고장난 거 같은데? 어. Out of service? 고장난 거 같은데? 어, 한국어.
한국어.
음, 충전.
현금을 넣으신 후에 충전 버튼을 누르십시오.
어.
너무 빨리 눌러가지고 중간에 안 찍혔다. 다 넣었어?
응.
응, 충전.
충전. 카드를 움직이지 마십시오. 카드를 받으십시오.
예.
영수증은 출력하지 않습니다.
<laughs>
왜 안 되나?
그다음에 어, 팔십구.
그럼 자기랑 비슷하지. 팔십 얼마.